누가 울어, 지우야? 누가 울지? 어이구, 잘 가네, 우리 아들. 뿅뿅 뿅뿅 <laughs> 뿅뿅 뿅뿅. 어디로 갈 거야? 뿅뿅 하면서 뿅뿅. 지금 날씨 되게 좋다, 지우야. 뿅뿅. 놀이터에 형아들이 많아서 무서워서 못 가겠다. 뿅뿅. 에, 에. 뿅뿅. 아이고, 귀여워라. 어, 좋아요, 엄마. 저쪽으로 가자. 여기 바람 진짜 많이 저쪽으로 돌면 안 불어, 지우야. 어디까지 가려고? 뿅뿅뿅뿅. <laughs> 기분이 너무 좋네, 우리 아들. 어디 갈 거야? 오늘 지우 가고 싶은데 가봐. 뿅뿅뿅. <laughs> 뿅뿅. 귀여워. 귀여워. 어디가, 어디가? 저기 누가 울어. 저기 형아가 울어. 형아. <laughs> 뿅뿅 소리 너무 귀여워, 지우야. <laughs> 아이, 귀여워. 저쪽 가면 계단 있는데? <laughs> 너 계단은 엄마가 안아야 되잖아. 뿅뿅 뿅뿅 뿅뿅. 오, 뿅뿅 소리. 할머니가 사준 신발 뿅뿅 소리 나요. 뿅뿅. 누가 울어, 지우야. 뿅뿅. <laughs> 귀여워. 뿅뿅 뿅뿅 뿅뿅. 응? 뿅뿅. 귀여워. <laughs> 너 어디까지 가? 어, 여기 지우 애기 때 엄마랑 왔던 데다. 놀이기구, 운동기구 있는데. 우리 지우 여름에 엄마랑 여기 왔었는데. 그땐 아기띠 메고 왔는데, 그치? 여기 저 집은 애가 계속 우네. 이리 와봐. 지우야, 이리 와봐. <laughs> 지우야, 이리 와봐. 어, 멀리 갔네.
<laughs> 뿅뿅 소리 나. 귀여워. <laughs> 귀여워. 와, 꽃이다. 이거 뭐야, 철쭉이야? 아, 꽃이다, 지우야, 그치? 철쭉, 꽃. <laughs> 너 뿅뿅 소리 왜 이렇게 귀엽냐? <laughs> 죽겠다. <laughs> 귀여워서. 얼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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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<laughs> 아, 예뻐. 울퉁한데도 걷는 거야? 안 넘어지고 잘 걷네, 우리 이쁜이. 어이구, 흙. 조심, 잘 가. 어떻게 할 거야? <laughs> 이제 집에 갈까? 우리 집 많이 지... 저 어떻게 하려고? 여기 흙 있는데 갈 거야? 엄마 손 잡아줘? <laughs> 귀여워. 아이고, 조심해. 아이고, 조심해. 아이고, 조심해. 오, 우리 집 잘 간다. 이렇게 울퉁불퉁한데도 잘 가네. 조심해. 거기는 떨어질 수도 있다. 궁금해? 음, 바람 엄청 많이 분다, 지우야. 집은 안 가? 우리 아들? 지금 여기 몇 분째 있는 줄 알아? 지금 저기 붕붕카들 구경하느라 지금, 어? 여기 몇 분째 있는 거야, 지우야. 엄마 쪼그리고 앉아있기 힘든데. <laughs> 우리 지우 지금 붕붕카 구경에 여념이 없습니다. 붕붕카 구경. 붕붕카는 사랑이죠. <laughs> 지우, 지금 계속 여기 이러고 있어. 야, 거긴 엄마 못 가. 너 그 이 사이로 들어가면 어떡해? 엄마 거기 못 들어가. 야, 지우야, 잠깐만. 엄마 간다, 지우. 오, 엄마가 이렇게 소리 나네. 나뭇잎 소리. 엄마 이렇게 하니까 나뭇잎 소리가 나잖아. 나뭇잎 소리가 나요. 지우도 나뭇잎 소리 나요. 그거 나무 조심. 어. 아.
어, 너한테 좋은 거지, 지우야. <laughs> 이렇게 다니는 게 너한테 좋은 거 맞지? <laughs> 귀여워. 그 뭐야, 그거? 그거 뭐야? 이제 집에 가자. 엄마 여기로 간다. 안녕. 안녕. <laughs> 그렇게 해맑게 웃어. 귀엽게. 빨리 와. 엄마 간다. 이제 집에 간다. 가자, 지우야. 간다. 가자. 간다. 가자. <laughs> 와, 우리 지우 잘 온다. 가자. 엄마 따라서 오는 거야? 이쪽, 이쪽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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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틀거려. 응. 이쪽, 이쪽. 계단이네, 지우야. 또 어디가, 아들아? 아들아? 아들아, 거기 길이 있어? 어, 자전거. 안 돼, 이거 지우 거 아니야. 이쪽, 이쪽, 이쪽. 엘리베이터가 점검 중이야. 지우야, 집에 못 가. <laughs> 누나들 놀고 있어? 지우 갇혔어요. 지우 갇혔어요. <laughs> 내려오게? 오, 우리 지우 똑 똘똘이네, 똘똘이. 네, 왜 잘 안 되나? 우리 지우 똘똘이네. 잘 내려와. 어이구, 잘 내려온다. 우리 지우 똘똘이, 똘똘이. 똘똘이 탈출 성공. 누나들한테 그만 가면 안 돼. 계속 그쪽만 갈 거야, 지우야?